우리에게 계속되는 변화와 도전의 길. 묵묵히 회원들이 걸어 나아갈 길을 닦아왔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변호사 직역을 지키고 제도 개선을 통해 국민의 기본권을 더 두텁게 보장하는 것. 먼저 제도 개선의 전초기지로 미래전략센터를 열었습니다. 미래전략센터는 국회와의 상시 소통과 입법 모니터링을 통해 여러 활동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국회 예방활동을 통해 제22대 국회에서 직역 관련 법안 발의를 이끌고 정부 국정과제에도 변호사 비밀 유지권, 징벌적 손해배상, 집단소송, 디스커버리 제도 도입 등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함께하기 위해 논의의 장도 넓혔습니다. 감정인 제도의 현황과 개선 방안 심포지엄을 통해 사법 절차의 신뢰성 제고를 논의했고, 로우 포럼을 통해 중대재해처벌법의 진단과 개선 방안에 대해 논의하면서 기업과 노동자의 안전권 보장 및 합리적인 법 운영 정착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형사사법체계 개혁 학술대회에서 수사 기소 분리 제도의 의미와 해외 사례를 분석하며 공정한 형사사법체계를 모색했습니다. 이외에도 국회도서관, 대법원 전산정보센터, 서울고등법원, 소방재난본부, 대법원과 대검찰청 법조출입기자단과의 협약과 간담회를 이어가며 법률 정보 공유, 전자소송 시스템 개선, 공무수행 법률 지원 체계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회원들의 업무 편의 증진을 위해 환경도 꼼꼼히 손봤습니다. 교정기관 변호인 접견 시스템을 개선하고자 예약제 합리화, 당일 접견 허용, 화상 접견 확대를 추진하고 사무실 문서 파쇄 서비스를 서울 전 지역으로 확대해 개인정보와 사건 기록을 안전하게 처리하도록 했습니다. 이에 더하여 사내 변호사와 신입 변호사의 안정적인 정착을 돕고자 멘토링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년 변호사의 세계 무대를 향한 길도 열었습니다. 제1코리안 변호사협회와의 간담회, 한중 중재 세미나로 제도 개선과 활성화 방향을 논의했고, 몽골 변호사회와 MOU로 아시아 네트워크를 강화했습니다. 또한 파리 변호사회 협약으로 국제 인턴십과 교환 프로그램을 연계하며 유럽 진출의 발판까지 마련했습니다. 변호사만 할 수 있는 공익활동 또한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금융피해 법률 지원 매뉴얼 발간 및 강연회, 공공후견인 매뉴얼 개정 및 강연회, 프로보노 포럼, 로펌 프로보노 정책 토론회 등을 통해 공익 법률 지원을 활성화했으며, 영남 산불 피해 성금을 기탁하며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재난의 아픔을 함께 나누는 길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걸어갈 길, 현안에도 빠르게 대응합니다. 대법원 전원 합의체의 형사사건 성공보수 약정 무효 판결에 대해 10년간 축적된 의견과 대안을 토대로 형사성공 보수 대응 TF를 통해 구체적으로 대응해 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감정인 평가제도 도입을 위해 감정인 평가제도 TF를 구성하였고, 현장의 감정 절차 지연과 전문성, 공정성 논란을 제도화로 해결해 나가고자 합니다. 또한 법무법인 관련 신청 신고 절차 온라인화를 위해 대한변호사협회와 협의해 온라인 신청 신고 절차를 구축해 업무 효율을 높이고 승인 기간을 줄이며 자료 검색의 편의성까지 확보하겠습니다. 보험도 한 걸음 더! 2021년부터 변호사 전문인 배상책임보험 무료 가입 지원을 이어온 경험을 바탕으로 국민의 법률 서비스 선택권 보장과 직역 활성화를 위해 변호사 법률 비용 담보보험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내 메이저 보험사와 학회의 협력을 통해 상품을 개발하고 소상공인 중소기업과 연계해 실질적인 수요 창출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서울지방변호사회는 변호사의 권익과 국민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실행 중심의 회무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말보다 실행을 중시하는 흐름, 그 시작을 확인하고자 조순열 회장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지방변호사회 회장 조순열 변호사입니다. 취임 후 가장 먼저 추진한 과제는 변호사의 직역을 수호하고 확대하기 위한 거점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한변호사협회와 함께 미래전략센터를 여의도에 개소했고 국회와의 소통, 모니터링을 체계화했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변호사 회원들을 섬기고 긍지와 자부심을 지켜드리고자 합니다. 직역의 전문성과 공공성을 함께 강화하여 기본적 인권을 옹호하고 사회 정의 실현함을 원칙으로 삼을 것입니다. 서울지방변호사회는 약속을 제도화하고 논의를 실행으로 옮기며 회원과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계속 만들어 가겠습니다. 변호사들은 국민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변화를 증명했습니다. 서울지방변호사회는 앞으로도 변호사의 권익과 국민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그 변화를 넘어 변호사와 국민이 함께 성장하는 더 큰 내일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